朝鮮人の女をレイプしてもいいんですよ。
안녕하세요. 세상의 재미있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realTV입니다. 한때 일본의 디지털 경쟁력은 세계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 밀리기 시작하더니 결국 인도에도 밀렸는데요. 이제는 결국 말레이시아보다 경쟁력이 떨어졌다는 뉴스가 발표가 되자 일본은 지금 대환장 파티가 열렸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인구는 삼천이백만 명으로 일본의 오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으며 또한 지디피는 백오십일만 달러로 세계 삼십육 위인 반면 일본의 경우 육 점 구오사만 달러로 세계 삼 위에 속합니다. 군사력 수준을 비교한다면 일본은 세계 오 위인 반면 말레이시아는 세계 사십사 위로 모든 면에서 말레이시아는 일본과 비교할 수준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말레이시아와 이천십구 년 디지털 정부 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고 말레이시아 측에선 한국의 디지털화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지금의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본도 이러한 기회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들이 거부했죠. 또한 한국은 세계 경제협력개발기구에서 처음으로 실시한 디지털 정부 평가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디지털 경쟁력 평가와 다른 점은 오이시디 공공데이터 개방지수와 유엔 온라인 참여지수, 전자정부 발전지수, 디지털 전환지수가 추가가 된 것으로서 디지털 경쟁력보다 더 많은 항목을 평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세계 디지털 경쟁력 순위에 따르면 일본은 이십칠 위, 한국은 팔 위를 기록했는데요. 순위에는 보이지도 않던 말레이시아가 갑자기 일본을 제치고 이십육 위 일본의 또 다른 라이벌인 태국이 삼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디지털 경쟁력 평가는 기술을 위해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기술을 사용하고 노동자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기술 혁신을 하자라는 의도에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일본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문제에서 보듯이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처리할 수 있는 많은 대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양 방출보다 돈이 몇십 배가 든다는 이유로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는 짓이나 하고 있으니 정말 답이 없네요. 이러한 기사가 보도되자 일본은 아직도 삼십 년대의 모습을 떠올리며 정신승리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일본인들의 반응 함께 보실까요?
일본의 지식인은 자신에게 편리한 타국의 현실만을 가져와서는 뻔한 주장을 하고 있어. 하지만 일본도 국가 경쟁력에 여유가 없어지고 있음을 솔직히 인정해야 해. 옛날 비디오 전쟁에 참패한 소니가 비디오나 엠디로 반격한 데다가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압승했을 때 어제의 패자가 오늘도 패자라고는 할 수 없다고 했었지. 다시 일본의 세대가 올 거야.
일본은 이미 늦었어. 말레이시아보다 디지털 후진국이라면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수준이라는 말이 아니야. 코코아를 제대로 사용했다면 지금처럼 코로나가 여기까지 오지는 않았을 거야. 하지만 다들 불평만 하고 설치는 않았었잖아. 프라이버시가 문제된다, 메모리가 부족하다는 헛소리뿐이어서 지겨울 정도였어. 일본의 디지털이라는 게 존재하기는 한 거야. 대유행 시기에 일본도 한국처럼 재택근무를 시도했지만 도장을 찍기 위해 출근을 하지 않으면 안 되었어. 정말 바보 같은 나라야. 답은 가까운 곳에 있어. 신흥국인 말레이시아는 솔직히 어디 있는 나라인지도 몰라. 하지만 한국의 도움으로 단숨에 일본을 제치고 더 높은 순위를 차지했어. 한국에게 도움을 청하면 기술력은 일본이 말레이시아와 비교가 안 될 테니 단숨에 한국과의 격차를 좁힐 수 있을 거야. 한국이 진단키트를 지원해 준다고 할 때 한국산은 믿을 수 없다며 거부한 것이 일본이고, 그들이 도움을 주겠다고 할 때마다 한국의 도움 따위는 필요 없다고 말한 게 일본 정부야. 잘도 도와주었다. 인도를 봐. 일본과 비슷한 아다르라는 개인식별 번호 제도를 통해서 가난한 농가를 대상으로 신속하게 현금을 지급해줬어. 또한 지문이나 홍채 정보와 디지털 기술을 통해 당사자에게 직접 지급을 가능하게 했지. 하지만 일본은 개인식별 번호도 몰라서 지원금을 못 받은 사람이 많아. 지금부터 베끼면 돼. 우리는 그렇게 성장해왔잖아. 한국의 주민등록 제도는 박정희 정권 때부터 정비되었다고 해. 대만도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개인식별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했고, 하지만 일본은 아직까지 프라이버시를 핑계대며 개인식별번호 보급률이 이십 퍼센트대야. 일본은 말레이시아보다 디지털 후진국이 된 건 당연한 일이야. 디지털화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해. 디지털화가 가속화될 때마다 사람은 게을러지게 되어 있어. 반면 일본은 아직 아날로그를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움직이고 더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지. 대신에 뇌도 아날로그화돼서 더 이상 일본인은 진화하지 않지. 이토씨는 일본은 이미 신흥국을 도와주는 나라가 아니고 그들로부터 힌트를 얻어야 하는 나라가 되었다고 말했어. 발품을 팔아서라도 정보를 수집해야 한다고도 말했지. 남한과 대만은 원래 계엄령하에 국고와 개인보다는 국가가 주체가 되어 모든 일을 추진한다고 해. 일본은 개인정보 보호 사유권 제한 등에 너무 민감해. 일본이 디지털화가 지연되는 원인은 근본적인 데 있다. 아이티 인재가 절대적으로 적은 데다 아날로그인 방식으로도 일단 모든 일 처리가 기능했기 때문이야. 일본은 예전부터 백인에게 우월감을 느끼고 유럽인과 같은 삶을 살려고 했어. 그러다 보니 프라이버시나 편리성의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처음부터 저해요인에 많았지. 우리는 유럽인이 아니라 일본인이라는 사실을 지금이라도 자각해야 해.
서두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졸속 디지털화는 결국 뒤떨어지게 될 뿐이야. 어려운 일이겠지만 이번 라인 문제를 봐봐. 이를 교훈 삼아 편리성과 신뢰도 모든 것이 디지털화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잖아. 난 애니메이션과 콘솔 게임기만 있으면 일본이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아. 이것만으로도 하루가 바쁜 현실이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관심 없고 이러한 내 일과가 변해야 한다면 난 반대야. 나도 너의 말에 일부 공감해. 말레이시아에게 디지털 경쟁력에서 따라잡혔어. 그 밑에는 태국과 베트남이 있고 왜 그들은 계속해서 변화를 하려고 하는 거지? 새로운 문물이 생길 때마다 우리도 새롭게 바뀌어야 하는데 굳이 변화를 선택하는 이유가 뭐야? 이런 뉴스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 일부러 일본의 부끄러운 모습을 꺼내는 이유가 있을까? 부끄럽다고? 그럼 넌 삼십 년 전 뉴스나 보고 살면 되겠네. 일본은 디지털화를 안 하는 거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한국이 아니더라도 우리 우방국인 미국으로부터 얼마든지 디지털은 배울 수 있어. 일본은 고령자를 너무 배려해. 고령자가 디지털을 사용할 수 있을지, 고령자에게 불평받지 않을지 그런 생각만 하고 있을 뿐이야. 일본은 언제쯤 일억 년 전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너희들이 하는 말은 모두 정신승리와 합리화일 뿐이야. 이 문제에 대해 좀 더 진지해질 순 없는 걸까? 이 문제는 꽤나 오래전부터 해왔던 얘기야. 일본의 발전은 자민당이 정권을 잡은 후부터 아무런 발전이 없었다. 스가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일본은 내각제이기 때문에 다시 자민당이 일본을 이어받겠지. 더 근본적인 문제는 일본인은 절대로 노하우를 그 누구에게도 전수하지 않아. 난 스승 밑에서 칠 년이라는 내 젊음을 바쳤지만 나는 무엇을 배웠는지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아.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야. 일본인 직장인들은 대부분 소형 녹음기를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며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증거로 책임을 떠넘기려고만 하지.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하려고 하지 않아. 이게 일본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
대부분의 반응은 현실에 만족을 하고 있었으며 미래 일본의 모습을 걱정하는 댓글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제일 마지막 댓글이 인상이 깊었는데요. 일본인들은 절대로 남에게 자신만의 노하우를 가르쳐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는 일본의 사무라이 시절부터 내려온 일본인의 특성으로 스스로를 갈고 닦아 자신만의 무기를 만들려고 하지 이를 누군가와 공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의 노하우가 쌓이고 쌓여 지금처럼 발전을 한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전쟁 특수와 일찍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여 그때 벌어 놓은 천문학적 금액으로 버텨올 수 있었지만 이처럼 나만 잘하면 돼, 다른 사람은 어찌돼도 상관없어와 같은 정신으로 무장한 일본은 제 개인적으로는 발전이 앞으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최고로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